안녕하세요, 슈퍼트레이더입니다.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오픈 카톡방으로 입장해주세요. 여러분, 시장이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거라고 생각하고 포지션을 청산했지만 기존 방향대로 계속 움직인 경험 다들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좋은 진입 시점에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와서 추세가 끝났다고 생각하고 포지션을 정리했는데 그 뒤로 급등하는 경험 아마 투자자들은 대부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추세를 정확히 파악하기는 어려운데요. 이런 추세 파악을 좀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기술적 분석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입니다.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는 일반적인 캔들 차트와 비슷하게 보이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캔들 차트에서 각 캔들이 이전 형태와 관계가 없이 형성됩니다. 그러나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는 직전의 캔들 차트의 가격을 이용해 시가와 종가가 계산됩니다. 하이킨아시의 캔들 차트의 시가는 이전 캔들의 시가와 종가의 평균과 같습니다. 종가는 시가 플러스 종가 플러스 고가 플러스 저가의 평균입니다. 고가는 고가, 시가, 종가 중 최대값을, 저가는 저가, 시가, 종가 중 최저값을 나타냅니다. 즉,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에 형성된 각 캔들은 이전 캔들과 관련이 있으므로 이동평균선처럼 추세를 파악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는 기본적으로 가격의 평균을 취하기 때문에 이동평균선과 같이 매끄럽게 보입니다. 하이킨아시의 차트의 장점은 일반적인 캔들 차트에 비해서 추세를 잘 파악하게 도와줍니다. 일반적인 캔들 차트의 경우 추세가 끝나지 않았는데 중간에 추세와 반대 방향의 캔들이 나타나 혼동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의 경우 상승 추세에서는 연속해서 양봉을, 하락 추세의 경우 연속해서 음봉을 그리게 됩니다. 이렇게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는 시장의 전반적인 추세 방향을 잘 나타내기 때문에 추세 방향에서의 노이즈 또는 잘못된 시그널을 피할 수 있게 해서 전반적인 추세 매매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는 추세 전환 신호 파악에 유용합니다. 추세가 반전될 때 양봉과 음봉의 패턴이 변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가격 움직임을 더 잘 포착할 수 있습니다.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는 상승 추세일 때는 아랫꼬리는 없거나 짧고 윗꼬리가 길어야 합니다. 또한 양봉의 길이가 길수록 상방의 힘이 강합니다. 만약 캔들의 길이가 줄어들거나 짧아지거나 아랫꼬리가 길어지면 곧 추세 전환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락 추세일 때는 윗꼬리는 없거나 짧고 아랫꼬리가 길어야 합니다. 또한 음봉의 길이가 길수록 하방의 힘이 강합니다.
만약 캔들의 길이가 줄어들거나 짧아지거나 윗꼬리가 길어지면 곧 추세 전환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횡보장일 때는 하이킨아시 캔들의 몸통이 작으며 위로 아래로 꼬리가 길게 달려있고 이러한 캔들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이킨아시를 활용한 실전 매매 전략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이킨아시 더블 이평선 매매법입니다. 이 매매법에서는 시간 프레임을 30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9와 18 지수 이동평균선을 두 개를 사용하시거나 또는 7과 14, 10과 20 지수 이동평균 조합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9와 18 지수 이동평균선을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트레이딩뷰 차트에서 캔들 모양을 하이킨아시 캔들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지표에서 EMA를 두 번 눌러주시고 각자 9 그리고 18로 설정을 바꿔주세요. 먼저 매수 또는 롱포지션 매매 전략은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가 두 개의 지수 이동평균선에서 상향 돌파하고 9 지수 이동평균선과 18 지수 이동평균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일단 기다립니다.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 하이킨아시 음봉 차트가 9 지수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하고 18 이평선을 완전히 하향 돌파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 구간을 이어가다가 첫 번째 강세 하이킨아시 양봉 캔들이 나오는 바로 이 시점이 매수 또는 롱포지션 진입 시점입니다. 익절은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가 9 이평선을 하향 돌파 시 익절합니다. 이렇게 익절을 하면 수익을 최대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손절은 직전 저점 라인을 하방 돌파할 경우 손절합니다. 매도 또는 숏포지션 매매 전략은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가 두 개의 지수 이동 평균선에서 하향 돌파를 하고 9 지수 이동 평균선과 18 지수 이동 평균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일단 기다립니다. 그리고 상승 조정 구간에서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가 양봉이 9 지수 이동 평균선을 상향 돌파하고 18 지수 이평선을 완전히 상향 돌파하지 않은 상태에서 첫 번째 약세 하이킨아시 음봉 캔들이 나오는 바로 이 시점이 매도 또는 숏포지션 진입 시점입니다. 익절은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가 9 이평선을 상향 돌파 시 익절합니다. 또한 손절은 직전 고점 라인을 상방 돌파할 경우 손절합니다. 두 번째 매매법은 하이킨아시 트리플 이평선 매매법입니다. 이 매매법은 세 가지 지수 이동 평균선을 활용합니다. 첫 번째, 단기 추세 지표인 9 지수 이평선, 두 번째, 중기 추세 지표 21 지수 이평선, 세 번째, 장기 추세 지표로 55 지수 이평선을 활용합니다. 만약 9, 21, 55 지수 이평선이 정배열되어 있으면 상승 추세, 역배열되어 있으면 하락 추세를 나타냅니다. 먼저 매수 또는 롱포지션 매매 전략은 다음 세 가지 조건이 충족해야 진입합니다. 첫 번째, 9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평선과 55 이평선을 상향 돌파. 두 번째, 21일 이평선이 55 이평선을 상향 돌파. 세 번째, 직전 고점을 하이킨아시 캔들이 돌파하는 바로 이 시점이 매수 또는 롱포지션 진입 시점입니다.
수익 실현, 즉 익절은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가 9 이평선 하향 돌파 시 50%를, 21일 이평선을 하향 돌파 시 50%를 익절합니다. 이렇게 익절을 하면 수익을 최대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손절은 직전 저점을 하향 돌파 시 손절합니다. 그 다음 매도 또는 숏포지션 매매 전략도 세 가지 조건이 충족해야 진입합니다. 첫 번째, 9일 이동평균선이 21일 이평선과 55 이평선을 하향 돌파. 두 번째, 21일 이평선이 55 이평선을 하향 돌파. 그리고 세 번째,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가 직전 저점을 하향 돌파하는 바로 이 시점이 매도 또는 숏포지션 진입 시점입니다. 익절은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가 9 이평선 상향 돌파 시 50%를, 21일 이평선 상향 돌파 시 50%를 익절합니다. 또한 손절은 직전 고점 라인을 상방 돌파할 경우 손절합니다. 세 번째 매매법은 하이킨아시 추세전환 매매법입니다. 하이킨아시 캔들 차트에서 추세전환은 보통 이렇게 몸통이 짧고 위아래 꼬리가 긴 도지 캔들 이후에 나타난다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이킨아시 추세전환 매매법은 이러한 성향을 활용하는 매매법입니다. 매수 또는 롱포지션 매매 전략은 먼저 하이킨아시 차트가 하락 추세 이후 도지 캔들이 나오길 기다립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몸통이 짧고 위아래 꼬리가 긴 도지 캔들이 발생하고 시가와 고가가 높아지는 두 개의 하이킨아시 양봉이 연달아 나오면 두 번째 하이킨아시 양봉의 종가 시점에서 매수 또는 롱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만약에 직전 저점 라인을 하방 돌파하면 손절하고 익절은 손익비 기준 2대1 기준으로 수익 실현을 합니다. 다음은 매도 또는 숏포지션 진입 시점은 먼저 하이킨아시 차트가 상승 추세 이후 도지 캔들이 나오길 기다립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몸통이 짧고 위아래 꼬리가 긴 도지 캔들이 발생하고 시가와 고가가 낮아지는 두 개의 하이킨아시 음봉이 나오면 두 번째 하이킨아시 음봉의 종가 시점에서 매도 또는 숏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만약에 직전 고점 라인은 상방 돌파하면 손절하고 익절은 손익비 기준 2대1 기준으로 수익 실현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하이킨아시 매매 전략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슈퍼트레이더 구독 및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